우리는 머리구이, 머리.
우리는 어제란다. 그 지난주 잡은 그 참돔 진짜 머리를 냉동식 얼음에 냉장고 넣어놨어요. 그걸 꺼내가지고 머리찜, 간장조림.
머리찜.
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가 그렇지, 그렇지. 얘가 여러분 이게 7자입니다.
또 시작한다.
제가 이게 24cm 나오는데 딱.
자, 이거 그냥 비늘 치고 이거 하면 되는 거죠?
덕화 형님, 제가 전갱이 매운탕이거든요.
전갱이.
전갱이 매운탕이니까.
전갱이로 매운탕도 해요?
비늘 치실 때 전갱이도 비늘 다 긁으셔야 돼요.
주현 씨는 뭐 하죠?
볼락은 내장이랑 비늘만 쳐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비늘만 쳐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이번 시간에 하실 게 있어서.
바쁘다 이거. 어우, 몇십 마리 되는데?
인터뷰 끝나셨어요?
네네.
네네.
뭐야?
저는 삼겹살 구이입니다. 제가 구이는 또 지금 세 번째인 것 같아요. 구이 전문이 되겠습니다. 제가 구이동에 오래 살아서 그런가?
아, 뼈가 세가지고 얘가.
대가리 구이가 맛있어요?
아, 기가 막히죠.
아, 맛있지.
아, 저거 무 이렇게 해가지고 쫙 절여가지고 같이 먹으면 어우, 저거.
재미없어요. 재미없어요.
뭐가?
말투가. 라이브 때 재밌었는데.
그러게. 병규 형 열심히 안 한다 이제.
전갱이 비늘 털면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자, 전갱입니다, 여러분. 자, 전갱입니다, 여러분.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전갱 원래 껍질이 별로 없어요. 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
다 아직 텐션들이 좋으시네요.
톡 하놓고 얘기하죠. 이분이 제일 안 피곤해. 예? 아니, 배우에서 한 게 없잖아. 배우에서 뭘 했어 내가? 고기를 잡았어. 뭘 했어? 밥 먹고 앉아가지고 이렇게 되고.
형, 저는 진짜 한 게 없어요. 진짜.
그래.
야, 고기 하나 못 잡고.
뭐 피곤하다는 거야? 촬영팀들이 바뀌더라 이렇게? 다 찍어.
자세한 내막도 모르고.
까이다가 한 6시 지나가면.
한 2시간 지나면 안 찍어.
안 찍어.
찍을 게 없어.
슬레이트 하면 그때.
사명감에.
근데 나는 아니 피곤할 이유가 없어요. 밥을 했어. 뭘 했어?
선생님, 그렇게 한 게 없으면 양념 좀 이제 데펴주세요.
아, 그거 그 일도 아니지, 이거는. 그 일이 아니잖아.
Lonely ghosts come a calling, lonely voices talking to me. Now I'm grown, now I'm grown, now I'm grown. And my mother told me, son,
와, 끓이면 기가 막히겠는데?
조금만 조금만 더 끓이면 되겠지 이제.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진철이 형?
아, 식당 하시잖아요.
아, 낚시 더 하고 싶어.
식용유에 튀겨서 맛없는 생선은 없어.
진짜 먹음직한데.
와, 너무 맛있겠다.
한번 끓여야지.
살이 아주.
국물 없어지게.
아, 예술이야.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야.
제가 요청했어요, 사실.
살이 꽉 찼어.
아우.
우와. 우와, 보기만 해도 맛있겠다.
참돔을 잡은 사람만이 먹는 거라고?
그건 무조건 맛있지. 어우.
와, 진짜 맛있어.
응. 참돔.
우와. 오, 향이. 오.
이경규 형께서 그
볼락구이 한번.
볼락구이.
예.
볼락구이. 여기 있잖아요. 오, 오 심심해.
준현이가 오늘 신경 써서 했는데.
소금을 뿌리지 그랬어 좀.
그냥 다 안 내려고.
나 멘탈도 나갔고.
아, 이거 뭐
분위기 왜 이래?
박광재 씨, 이제 적응할 만하잖아요.
네, 적응 될만 하니까 끝나가지고.
아까 배 타고 오는데 멀어지는 섬을 보고 끝까지 왔어.
네, 아, 봤어요, 저도.
많이 울었어.
아니, 자꾸 마음이 쉬더라고.
그랬니 덕재야?
덕재.
그러니까 완전 덩치만 크지 감성은 어린 소녀예요. 소녀.
그래?
저봐, 저 눈물이 걸성걸성 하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게스트야. 말이 별로 없고, 불만 없고, 그리고 뭐 고기도 특별하게 잡지 않고, 뭐 최고지.
말은 거의 없어. 아무 때나 웃어주고.
네.
고맙지.
자, 이렇게 되면 녹화가 안 끝날 것 같아서 큰 박수와 함께 시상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지 마, 하지 마. 시상할 게 뭐 있다고 오늘.
자, 잡어 총무게 대결했습니다. 총무게 대결을 도시어부가 잡은 총마리 수는 27마리입니다.
많이 잡아.
많이 잡았네. 많이 잡았네.
많이 잡아.
그 경황에.
그래서 총무게가 1.78kg 잡았습니다.
아, 그렇게 잡았어?
27마리.
대단하다.
자, 1위 바로 발표하겠습니다. 1위 7전갱이 4볼락 총무게 890g 잡으신 잡어왕
많이 잡았다.
그 말 하지 말라니까 그 말 좀.
잡어.
아, 뭐야.
오늘의 우승자.
아, 예. 잡어.
잡어 우승자.
아니야, 왕이 아니고 신계니까 잡신으로 가야 돼. 잡어의 신으로.
자, 잡신 박부입니다.
박프로! 잡어왕. 아유, 죄송합니다.
자, 수당은 2위를 하신 이수근 씨께서.
이야, 수근이 아쉽다. 그거 수근이 줄 일이지, 그걸.
아, 이가 이게 한, 자.
1.78kg 중에 혼자 890g 잡으셨어요.
이야, 많이 잡았어.
이번 출조에 팔로미로서 정말 마음고생도 많이 하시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보상받으실 만한 충분한. 네.
오랜만에 나왔는데 원하는 조항을 또 만들지는 못했습니다. 기상 탓이라고 변명해서도 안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다행히 태곤이가 70cm 큰 참돔을 낚은 거, 그 하나로 만족하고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확실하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아, 옆에서 그냥 되게 의연하게 꾹꾹꾹 뽑아내시더라고요. 어떻게? 아, 나
조용히 나왔어.
너무 멋있는 거야.
야, 전갱이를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하니? 전갱이가 뭘 해야 이렇게 이렇게 하지?
죄송합니다.
자, 6입니다. 여기부터가 문제죠.
이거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했구나.
논란이.
이거 중요한 거야. 배지 걸려 있어.
6입니다. 1미역치, 1망상어, 총무게 0g 잡으신 이경규 씨입니다.
아이러니하네, 아이러니.
정확하게 정리를 했네.
자,
잡긴 잡았으니까.
오늘 고기를 못 잡는 분에게 황금배지 뺏는다고 했습니다. 자, 1망상어는 잡는 걸 봤어요.
네, 그건 맞습니다.
아니, 이경규 잡았어요.
그르릉령에.
무게를 안 쟀어요. 봤지만 무게를 재지 않았기 때문에 공식 기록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 고기는 무효입니다.
그르륵 살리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됩니다.
그리고 1미역치가 1미역치가 왔고 무게도 쟀는데 0g이 나왔어요.
올라오긴 했습니다.
0g이 나왔는데 실존하는 고기는 저희가 받고 저울 위에 올렸으나 저희 저울로 그 무게를 잴 수 없었습니다.
없었죠. 인정합니다.
근데 하지만 무게가 있다는 거는 누가 봐도 다 아는 거기 때문에 그 고기를 인정해서 오늘 황금 배지를 뺏지 않겠습니다.
그렇죠.
아버지! 아버지!
등에 대고 절하시면 어떡해요?
미역치! 아하! 미역치 요만한 거로 이러고 대신에 아버지!
아니, 아버지한테 이게
이걸로 배치를 지켰어요.
아버지한테 이렇게 하면 어떡해.
아버지! 이걸로 지켰어요. 미역치.
오랜만에 보네, 아버지.
다음 촬영 때는 7cm도 잴 수 있는 저울을
그래, 그래. 그렇지. 이게 IT 시대인데.
요만한 거, 봉돌 그람수 재는 거.
그 미역치는 베이킹용 그걸 사야 돼.
그거 어디서 파는 거야?
어?
어디서 팔아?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나 건들 하지 마. 나 완전 챔질도 못했다 오늘. 형 전갱이 막 잡아 올릴 때 나 그냥 초리대끝만 이러고 있었다. 와. 오늘 나 혼내지 마. 나 하고 싶은 대로 놔둬.
알았어. 알았어.
자, 꼴찌입니다. 7위이자 꼴찌. 어제도 오늘도 또 꼴찌. 노피씨 김준현 씨입니다.
아, 예.
수고했어.
아, 아니구나. 뺐는구나.
아, 준현이 잘하는데.
그 형님 오늘 그거 했잖아요. 원투 낚시.
아, 그러니까 그거 왜 너가 자꾸 하라고 그랬어 그걸.
뺏기라고 형님.
다음 출연이는 왕포입니다. 왕포입니다.
왕포! 나 안 피곤하세요? 안 피곤하시냐고요?
왕포 게스트 여기서 밝혀드릴게요. 개인전이 아닙니다.
자, 팀전이구나, 역시.
아, 팀전 재밌어.
우당탕탕 팀전 또.
저기 온 거 아니야, 붕친들?
글쎄.
자, 프로그램과 프로그램이 붙습니다.
콜라보, 콜라보.
그때 얘기하셨던 거?
콜라보?
도시어부 대 강철 부대가 붙습니다.
얘네들!
나 팬이야. 나 진짜 팬이야.
뭐라 그래?
나 황충원이랑 붙여줘, 황충원이랑.
나는 그 프로 보면서 울긴 많이 울었는데 낚시로는 멘탈이 안 되는 애들이지.
어?
저녁에 참호를 파세요.
네?
밀어내기 한번 하게.
아, 밀어내기요?
그럼요.
그거 왜요?
그걸 왜?
아니, 이 개들 안 돼, 나한테.
야!
야! 와, 나 이걸 들고 들어!
야!
나 이걸 들고 들어!
야!
어떻게 알아? 야, 뒤에 딱 꼽아가지고. 야! 또, 아, 우와!
야, 경규야, 그거 너무 커. 이거면 돼.
뭐라 그래? 아주 그냥 비바다로 만들어주세니까.
그리고 밀어보라고 그래. 머리부터 가는데 밀 게 있어요.
뭐라 그래?
너하고 둘이면 12씩만 맞자고.
UDT. 해병대 다 들으라고 그래 진흙탕에.
진짜 버르장머리 없는 놈들.
아주 푹푹 찔러줄
어디?
도시어부와 강철 부대가 붙는다. 이걸 도시어부가 지면 정말 그렇습니다.
그들 한 이틀 밤새자고 그냥. 그들 한 이틀 밤새자고 그냥. 돌려버리게. 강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파이팅 있다 형님.
왜 졸고 있냐 이놈들아.
이게 광재야, 거기는 화장실이 있잖아?
멘탈 나가.
딱 앉잖아? 그러면 안 보여 처음에는. 내가 출렁하면 내가 쑥 나와. 그 사람 내가 은나할 때 사람들 다 쳐다봐. 쑥 내려가. 쑥 올라가. 그래서 멀리서 아 저놈이 은달라는구나. 누구나 다 알아. 그 개망신이거든. 어?
그놈들 다 모래밭에다 내려도 될까?
형님.
모래 묻히나 잡으라고. 왕포 입구에서 막아버릴게.
지역 건달, 지역 건달들, 지역 건달.
손님이 온다는데 괴롭히세요.
형님, 걔들은 개찌렁이를 못 껴요 기본적으로.
아 그렇기도 하지. 그거 물어 그거. 그놈들 수태 물릴 거야.
개찌렁이가
물어. 모르지 처음에 이빨 있는.
아니 그러니까.
개찌렁이 이게 몰라.
모르지 그 친구들은.
그래서 그걸 한 편이 되면 가르쳐주게 되잖아.
아야야야 이거 몇 번 해봐야.
그러니까 얘를 물어요 이렇게. 여기 꽉 물면 진짜 아파요 이렇게. 목을 뜯으래더라. 목을 뜯겨가지고 물고 있어. 아주 강인한 애들이야. 얘네들은 물면 안 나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주둥이가 다섯 개가 아니고 이빨이 두 개가 있어요, 형님.
딱 진짜 딱 두 개.
대가리만 나와도 물고 있어야 돼. 강한 정신력. 딱 물고 있는 거야. 나 얼마나 많이 물렸다고.
강철 지렁이의 면모를 보여주겠어.
자, 강철 부대는 낚시를 오래 하지 않았지만 강인한 분들이기 때문에
애들이 아무리 강인해도 얘들이 물면
아니, 체력은 젊으니까 체력이 좋겠지.
아니 근데 감각도 있을 거야. 한번 잡으면 그걸 기억해서 되게 잘할 것 같아.
당연하지.
아유.
병훈아 얘기해.
왜? 아니 진짜 왜 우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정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진짜 낚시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게 더 중요한 건데 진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진짜 저한테는 너무 추억이 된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감사드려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 박광재.
감동적인 이 스토리.
4년 만에 최고의 게스트야.
박광재 씨가 사실 춤을 되게 잘 춰요.
어머.
그래도
그래?
아니 정말 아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들이지.
잘 맞네.
나와도 춤추시면 됩니다.
제가 갑자기 지금 막 울다가 지금.
아, 슬픈 감정 표출해봐.
배우는 바로 바꿔야 돼.
그렇지.
나.
근데 원래 이렇게 다 게스트들이 나와.
감성 배우야, 감성 배우.
이게 뭔데? 근데
뭔가 춤 잘 추나 본데.
걸그룹 춤.
춘다고?
어 뭐야? 오야 야 야. 오 잘해. 오.
좋아 좋아 좋아. 예.
감사합니다.
유연하네.
유연하네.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고성에서 외쳐봅니다. Believe me!
정말 죄송합니다. 이번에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Sorry me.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저는 아주 멋진 갯바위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Come back me.
고성에서 3일 동안 모든 스태프 우리 선장님, 아드님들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미!
참돔은 곤이죠. 곤이 참돔미.
4주 연속 아무것도 못 잡았습니다.
저 좀 뽑아주세요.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Everybody!
고생했어. 드론도 고생했어. 아, 고생 많았다.
자, 하나, 둘, 셋.